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유월 십칠일 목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모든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어, 죄의 세 가지 본질, 예, 죄의 세 가지 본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아, 창세기 삼 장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어, 뱀의 유혹을 받아서 범죄하는 타락을 보여주는 아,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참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완벽하게 지은 에덴 동산, 또 완벽하게 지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인간들, 아담과 하와를 침투해서 그들을 유혹하려는 그런 사단의 뭐라고 그럴까요? 담대함이랄까요? 어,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제가 먼저 어, 참 늘 깨어서 기도하고 어, 경계하고 또 주의해야 되는 어, 그와 같은 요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심지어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셔서 하나님이, 하나님이신데요. 어, 그 육신과 아, 그 신성과 인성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신 그 예수님을 감히 시험하려는 그런 사단의 에, 담대함과 교만함, 음, 당돌함과 교만함, 이런 것들을 보는 거죠. 그래서 어, 어떻게 하나님이 지으신 완벽한 그 피조 세계를 침투해서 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인간을 그 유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할까 하는 그런 마귀의 에, 에, 대담함에 대한 경계심을 여러분들과 제가 먼저 가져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 사단이 아담과 하와를 꼬이기 위해서 한 첫 번째 그 말씀이 일 절에 나오는데, 말이 그 말씀은 의문문이에요. 어, 질문의 형식이었습니다. 아, 이것이 창세기에 제일 먼저 나오는 질문형입니다. 그 질문은 뭐냐면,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게 의문문인데요. 의문문이 이게 참 우리에게 굉장히 아주 애매모호한 뉘앙스를 풍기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어, 부정 같기도 하고 긍정 같기도 하고 어, 인정하는 것 같기도 하고 부정하는 것 같기도 한 그런 아주 애매모호한 뉘앙스를 가지고 우리들에게 침투할 수 있다는 점이고요. 그 첫 번째 질문은 누구에 관한 것이었냐면은 사람에 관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또 피조물에 관한 것도 아니고 바로 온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에 관한 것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관한 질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에 관한 질문이 뭐냐면은 하나님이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참 너희에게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 말은 어떻게 하나님이 너희에게 동산나무의 모든 실과를 먹지 말라고 할 수 있느냐 라는 말이죠. 굉장히 쇼킹하면서도 그리고 어, 놀랍다는 음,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이 그럴 수가 있느냐, 어떻게 하나님이 당신만을 생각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어떻게 너를 그렇게 취급할 수 있느냐, 너의 자유와 너의 모든 그런 권리를 제한할, 제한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뉘앙스를 풍기는 질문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어, 거기에 대해서 아담과 하와가 분명하게 에, 그런 그 하나님에 대한 명령을 바로 전달하고 자기 위치에 바로 서 있어야 되는데 그 모습에 실패하고 있어요. 실패한 모습이 이제 이 절과 삼 절에서 나타나는데, 처음에 보시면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모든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자, 여기는 두 가지 약점이 나타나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분명한, 어, 확고한, 음, 그런 그 믿음이 결여돼 있는 하와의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나님의 말씀을 좀 과장시켰죠. 너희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그랬지, 뭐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그러니까 일단 하나님의 말씀을 또 과장되게 얘기한 것이고요. 또 하나는 너희가 먹는 날에는 죽을까 하노라. 하나님께서 너희가 먹는 날에는 죽을까 하노라. 이 말은 죽을 수도 있다. 잘하면 안 죽을 수도 있다. 약화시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있는 그대로 우리가 액면 그대로 순전하게 믿고 신뢰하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과장하기도 하고 약화시키기도 하고, 아, 이거는 어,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관계를 도전하는 사단의 질문에 대한 결정적인 약점을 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단의 본색을 드러내죠. 뭐라고 그랬어요? 음, 너희가 먹, 먹, 먹어라. 너희가 먹어도 결코 죽지 않는다. 그래서 사 절에 보시면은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니라. 이 말은 똑같은 말이에요. You will not surely die. 이 말이거든요. 근데 이 말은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너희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You will surely die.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 부정하고. 그러니까 처음서부터 정면 부정하고 나섰다면 아마 아담과 하와는 아니다. 우리가 죽는다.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그런데 의문 형식으로 싹 던져놓고 어떻게 하나 보니까 <laughs> 여기저기 허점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결정적으로 정면 돌파하고 나온 거죠. 그리고 나서 하는 말이 너희가 이거 먹는 날에는 눈이 밝아져 가지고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근데 이 말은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왜냐하면 어, 성경의 이 사단은 하나님의 피조물이었고요. 루시퍼라는 이름은 굉장히 높은 천사장이라고요. 완벽하게 만들어져서 에스겔서 이십팔 장 또 이사야서 에 보시면은 십사 장 보시면은 그 자기가 하나님의 피조물로 지음받았는데 너무 완벽하고 아름답게 부족함이 없이 이 지음받았기 때문에 스스로의 모습에 도취해가지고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착각하고 그런 환상에 빠져서 하나님을 대적한 그와 같은 천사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가장, 어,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길이라.
이사야서에 그렇게 얘기해서 에스겔서 이십팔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러나 이제 음부 구덩이 맨 밑에 에, 빠치우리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하나님을 반역하는 일에 아주 주동적인 역할을 하는 자가 바로 루시퍼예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도 처음부터 하나님을 반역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나쁜 info, information, impress한 그런 것들을 이렇게 에, 오해할 수 있도록 불어넣어주고, 근데 아담과 하와가 말씀에 다 바로 서서 하나님을 꼭 신뢰하고 나갔다면 그런 일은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러지 못하니까 이 간교한 사단의 꼬임에 결국 넘어가서 이제 인류의 비극과 죽음이 우리의 운명이 된 그 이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죄의 세 가지 본질은 뭐냐면은, 첫 번째는 하나님은 선하시고 좋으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하시는 어, 그와 같은 우리가 신뢰할 만한 분이다 라는 그, 그 관계, 그 어, 믿음을, 믿음에, 믿음에 도전하는 생각들, 이게 근본적인 죄의 본, 그 본질적인 요소예요. 예, 아, 지금 사단이 하려고 했던 것은 그 하나님은 나쁜 분이다. 하나님은 이기적인 분이다. 하나님은 너를 무시하는 분이다. 이런 인상을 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죄의 가장 큰 본문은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완벽하게 자기를 자기 형상으로 피조물의 영장으로 클라이맥스로 왕관으로 이렇게 지었는데, 그와 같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지시는 놀라운 사랑과 아, 그 긍휼을 부인하는 어떤 종류의 아이디어나 생각이나 문화나 culture나 이런 것들은 다 죄의 본질적인 요소가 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않는 거예요. 믿지 않는 거예요. 그게 하와도 결국 넘어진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아주 굳건한 뿌리를 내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요소, 이것은 두 번째의 죄의 근본적인 음, 본질이고, 세 번째는 결국 이 죄의 본질은 교만함이에요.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제가 우리가 지난 주일에 그 진화론에 대해서 생각해 봤잖아요. 진화론이라는 게 뭡니까? 무신론적인 사회적인 분위기 속에서 어, 나타난 자연과학 분야에서의 그 무신론, 그리고 어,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을 부정하는 그와 같은 운동이 운동 중에 하나라고요. 그죠? 그런데 그 운동 중에서 만약에 이 온 우주 만물에서 하나님을 제거시켰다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을 제거시키면은 제일 탑에 올라가는 게 누굽니까? 인간입니다.
인간이 가장 높아지려는 거예요. 그, 그거는 바벨탑을 쌓아서 우리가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다고 하는 좀 교만한 마음. 우리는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문화가 발전해도 아무리 우리 지, 과학과 의학과 지, 지식과 테크놀로지가 발달해도 we are humans. We shouldn't play God. 우리는 하나님 놀이를 하면 안 돼요. 우리 인간은 인간의 자리에 딱 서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인간의 자리를 탈피해서 어, 내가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되겠다. 교만한 마음이죠. 사단이 바로 그렇게 돼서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났잖아요. 결국 이 죄의 본질은 아담도 눈이 밝아져서 어 우리가 눈이 밝아져 눈이 밝아졌어요. 죄의 눈이 밝아져가지고 자기의 부족함, 자기의 수치심, 그리고 두려움 이런 것들이 들어온 거죠. 완전히 속은 거예요. 완전히 뒤통수 맞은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원죄의 현상 속에서 그 근본적인 죄의 본질 세 가지 살펴보았습니다. 한번 여러분 깊이 생각하시고 우리 삶에서 이와 같은 죄의 본질 근본이 되는 그런 요소들을 우리가 분별하고 잘 경계하고 그리고 말씀으로 대적해서 우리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사단이 절대로 틈타지 못하고 우리를 통해서 진정 하나님의 큰 영광이 드러나고 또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복이 온 세상으로 흘러 들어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죄의 세 가지 본질을 다시 한번 분명히 인식하고 이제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정말 사랑받는 자녀로 어, 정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그런 인도와 섭리 속에 우리 자신을 온전히 겸손히 올려드리는 사랑하는 귀한 종들 다 될 수 있도록 큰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